아!
형님 콘펠레 코노돈 콩불 등 기존 아이콘 은카들 많이 오를 거라 보시나요? 어제 콩불 팔고 콘펠레 사려다가 점검 걸려서 못 샀는데 제발.
모르겠어요.
콘펠레는 지금 사이즈 봐서는 40조를 받잖아. 기존에 아까 40조를 받던 것 때문에 초반에는 좀 올라갈 것 같아요. 이 은카들이 사실 은카 아이콘들은 오를 수밖에 없어요.
아이카가 1카로는 상액이 119인데 지금 toty 1.
하지만 약간 예외가 있죠. 라울이나 아까 같이 누구 진유 이런 거는 이미 비싸서 좀 이게 사실 약발 4로 확정이 됐으니까 요거는 좀 떨어지는 건 이제 사실 누가 봐도 떨어지겠죠. 근데 아직 안 나온 선수들, 걔네들은 이제 지금 같은 이 정도 아이콘 모먼트의 가격을 봤다면, 돌아가는 에이전트의 상황을 본다면 지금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금카 같은 경우도 이게 일단은 오늘 그 팀 컬러 상향이 되잖아요.
아, 플러스 그쵸. 1씩 다 상향되죠.
예, 그 다음 플러스 그 저 뭐냐 특성 넣어줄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게, 특히 특정 선수, 야 차비 이런 선수들은 솔직히 모먼트 쓸 이유가 없다.
특성 하나씩.
예, 그냥 금카 쓰고 특성 넣어주고
그쵸. 아, 플러스 1도 받고. 낮추고, 그쵸.
급여도 일단 낮추고 이렇게 쓰는 게 좋은데, 이렇게 되면 이제 사실 오히려 모먼트가 가성비가 될 수 있어요.
맞죠.
금카보다 싸니까.
맞지. 금카도 비싸질 수 있어요. 어.
약간 개인적으로 모먼트가 금카보다 더 가성비 될 수도 있다니까? 대신 급성비는 안 되겠지만 급여가 높아서. 호나우지뉴도 마찬가지야. 지뉴도 사실 모먼트 왜 쓰겠어. 금카 쓰지.
어차피 똑같은 짝발인데.
예, 돈 있는 분들은. 그리고 돈 없는 분들, 약간 그 서민분들은 그냥 그 은카나 이런 거 쓸 것 같고. 슈슈도 사실 약발 4로 이제 업글 되긴 했는데, 약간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약간 이 팀에 들어가는 뭐 예를 들면 맨유나 이제 뮌헨 대체자가 너무 많아.
약발 다 됐죠. 맞아요. 독일. 근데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슈슈 약발 다 쓰려고 하다가도 나중에 되면 좀 많이 밀릴 것 같아요. 이게 사실 맨유 같은 경우는 포그바가 약발 사니까 그냥 그거 쓸 것 같고, 뮌헨은 되게 너무 많아 중원이.
맞아.
독일도 뭐 발락 마테우스 보통 이제 양발 한 명 끼고 가려고 하니까.
아, 근데 맨유는 중원에 슈슈 쓰고 싶어도 급여가 위쪽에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쵸, 맞죠.
응.
그런 느낌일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했던 일단 그 펠레 40조 이슈는 일단 가격을 높게 형성했기 때문에 어차피 안 사는 사람 많으면 가격 떨어짐.
내가 왜 그랬을까?
그래서 아까 전에 어떤 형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 펠레 교환 가능한 모먼트 사려고 했는데 2조 모았다. 38조 더 모아야 되냐?
어,
아닙니다. 예, 이거는 기다리시면 가격 떨어질 거예요, 형님. 예. 솔직히 저걸 누가 40조 주고 사겠냐.
맞아요.
근데 참 2조 모으는 것도 진짜 빡센데.
아, 2조가 이게 뭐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장난치나? 그리고 이제 지금 나오는 에이전트 이제 3종이 있잖아요.
네.
그쵸? 이것도 어찌됐건 간에 일단은 얘네가 만들렸던 그 이유도 애초에 아이콘 은카 가격이 약간 너무 많이 떡상하는 걸 약간 방지하기 위함인 것 같아요. 특정 선수가 특히 올라가는 걸. 물론 어느 정도 올라가는 거는 알고 있겠죠. 예. 3종으로 나왔기 때문에 랜덤으로 뜨는 것까지 생각하면은 다른 선수들 다 같이 이게 하나가 너무 특정적으로 막 올라가는 걸 막기 위함인 것 같아.
그치.
모먼트가 완전 엔드 컨텐츠로 만들기 위함이다.
로 만든 것 같아요.
예.
어우씨, 토레스 금골 써야 되나?
믹슈님이요?
<laughs>
토레스 아까 얼마였지?
축구게임인가 주식게임인가.
25조래, 25조.
점, 점.
25조? 25조는 좀 빡인데?
야, 그러니까. 25조, 와.
와, 토레스 25조긴 했네, 여러분들. 야, 근데 좀 무서운 건 뭐냐면, 아니 근데 토레스 25조 이거는 약간 펠레랑
모먼트 우산은 어찌 될까요? 어제 콜라 털리다가 우산 모먼트 233인 듯.
다르지 않아요?
비교 불가인 것 같긴 해.
도 그렇고.
펠레가 40조면 야 무조건 떨어져 라고 하는데 토레스는 이게
이게 워낙 인기가 많아가지고.
아이콘도 너무 비쌌고 약간 감성이 너무 들어가니까 모르겠네. 그래도 떨어지겠죠?
아, 근데 이 토레스 모르겠어.
에토가 얼마였지?
아, 더 오를 것 같은데, 그러면?
11조. 아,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이럴 거면 에토 사지가 안 되는 게, 그렇게 따지면은 이게 토레스가 25조고 에토가 만약에 11조면 에토는 그만큼 또 오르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지.
맞죠?
야 이씨, 무슨 11조가 가성비로 느껴지는 게 존나 웃기다.
형. 아니, 은카도 하지 말자.
아니지. 앙리가 만약에 오른다고 생각하면은 진짜 이렇게 돼서 20조가 된다.
응.
그러면 나는 그냥 재료값 퉁쳤다 생각하고 한번 하는 거야.
아, 그냥, 아이씨, 모르겠다, 그냥.
나 어차피 4조에 샀는데.
아, 어차피. 아, 맞네. 그것도 맞긴 하네.
그런 마인드로 다가가는 거지.
아, 맞네. 그렇게 생각하면 좋긴 하다.
기존에 있던 모먼트, 약간 양발 선수들, 예를 들면은 앙리, 루니, 저기 러쉬, 또 누구 있어 여러분들?
맞아, 나 모먼트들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
이안 라이트,
트레제게.
스트레제게 등등 이런 선수들이 가격이 오를 것이냐.
다 양발이지, 뭐, 여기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예, 지금 상황에서. 왜냐면은 막 지금 보면은 처음 나왔기 때문에 뭐 가격이 비싼 걸 수도 있겠지만 기존에 있던 애들도 그거에 맞춰서 막 사람들이 안 팔고 기다리면은 그 중에서 막 상한가 걸리고 그러다 어떤 사람이 한 명씩 팔고 이러면 오를 수밖에 없긴 하거든.
계속 오를 수밖에 없어. 맞아요.
내가 볼 때 떨어질 일 절대 없고 기존에 있던 거는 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여러분들 어찌됐건 간에 사람들의 기준은 그 모먼트, 물론 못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 가격에 정해져 버리면 다른 선수들 뭐 진짜 다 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시세가.
맞아요.
예. 그리고 CC 시즌 완전 대장급, 지금 공개된 선수 중에서 호날두, 램파드 뭐 이런 선수들은 아마 에이전트 플러스 성능 초기가 생각해서 높게 형성되거든요.
네. 아. 맞죠.
그러면 이런 애들은 1년 뒤에도 1카 존나 비쌈.
맞아요.
Like 셰우, 예.
LN 쉐어죠, LN.
LN 셰우 보시면 돼요. 이런 애들은 1년 지나도 존나 비쌀 거예요. 이게 초반부터 아마 비싸게 형성될 수밖에 없거든. 왜냐면 이게 에이전트랑 성능이랑 이 초기가 생각해서 저렴하진 않겠지. 그리고 내 생각에 호날두가 귀속이 안 될 것 같은 이유는 오버롤이 1카가 너무 높아. 그래서 생각보다 은카 가격도 물론 되게 비싸겠지만 막 뭐 생성 제한이나 공급 제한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귀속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럼 호날두 기존 시즌들 귀속 풀릴까?
아.
대장이 바뀌었으니까. 예, 이것도 안 풀릴 가능성이 높다. 예, 왜냐하면 거의 공급 제한 혹은 생성 제한.
네. 아.
그래서 아마 안 풀릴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냥 이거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얘네가 그걸 계속 해줘야 돼. 그 귀속 에이전트 있잖아.
뭐 은카 그치.
은카에서 BP로 교환해주는 거 계속 해야 돼.
맞아요.
이거밖에 없어 지금 답은. 뭐 호날두 나오는 거에 따라서 귀속 풀리는 것 때문에 좋아하셨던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어쩔 수 없어. 저거는 이미 너무 비싸게 돼 있고, 물론 초반에 뭐 쌓여서 잠깐 귀속해낼 수 있을지언정 나중에 되면 다시 무조건 다시 귀속이 됩니다.
무조건. 에.
예. 그 CC 시즌 출시 안 한 선수
호날두.
호나우두나 발락, 뭐 굴리트, 이런 선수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치.
약간 안 한 선수들. 호나우두 BWC 이런 거는 계속 대장일 것 같고. 근데 이게 참 보면 여러분들 시세가 올라감에 따라서 이것도 영향이 어느 정도 있을 것 같긴 해.
네.
왜냐면 대장이긴 하니까.
맞지.
시세가 올라가면은 패키지를 현질해서 팔아서 사람들이 BP화하는 금액이 올라가잖아.
맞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대장, 호나우두나 이런 거, 굴리트 이런 건 대장, 리턴 같은 건 대장이잖아.
아.
자연스럽게 쟤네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지.
맞아요.
그리고 이제 추석 때 이벤트도 할 거고.
충분히 하죠.
이벤트 이번에 엄청 길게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왜냐면 겹쳤어요, 날짜가.
거의 일주일이에요. 그래서 이벤트가 겁나 길 거예요.
겹쳤어.
그렇게 한번 예상을 좀 해봐요. 차붐 감독님이요. 아, 일단 차붐 감독님에 대한 그 예측은 일단은
안 나온 거 같은데 라이센스 이슈 때문에 안 나온 거겠죠?
CC 있어요.
모먼트 개 넘사벽. 이거는 이제 진짜 진짜 돈 엄청나게 많은 형님들 쓸 수 있는데 이거는 아마 완전 그냥 부의 상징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부의 상징이야. 아, 진짜 부의 상징이야.
예.
근데 진짜 차붐 형님은 교불로 쓸 수 있긴 하겠다. 대한민국 급여가 가능하니까.
뭐 그럴 수 있죠. 대한민국 급여 때문에. 이번에 나오는 CC 차붐. 야, 이거는 이게 윙 시즌인데 이게 능력치가 높아서 아까 말했던 여기 대장급 선수에 되는 거지 사실.
맞지?
그래서 이것도 인기가 하늘을 찌름. 자, 그럼 자연스럽게 일단 LN 선수가
떨어지나요?
제 생각에는 귀속이 조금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안 그래도 귀속이긴 한데 약간 1카가 좀 떨어진 그러니까 지금보다 조금 더 저렴한 귀속. 그거밖에 없죠, 그거밖에.
펠레 은카 있는데 교불로 모먼트 쓸 가치 있을까요?
근데 사실 능력치로는 되게 좋거든요, 형님. 항상 얘기하지만 펠레 형님 능력치는 좋은데 아까 말했지만 그냥 은카 쓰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나 솔직히. 왜냐면 물론 이 정도 능력치지만 이게 인게임에서 뭐 진짜 하프라인에 ZD 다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똑같이 양발이긴 한데 뭐 펠레 형님이 강뚝 있다고 해서 막 점프를 막 서전트 한 3m 뛰는 거 아니잖아. 그냥 은카 있는 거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굳이 교불로 쓰지 마시고. 교불이 급여가 43이 되는데 그러면 너무 많은 걸 포기해야 돼.
그냥 지금 팀에서 딱 펠레만 모먼트 바꾸는 거야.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초반에 거래 불가로 쓰면은 부당가치 40조라 뻥튀기는 돼 있겠네요.
그건 좀 <laughs> 괜찮긴 하다.
나중에 되면 좀 떨어질 수 있겠지만 말입니다.
뿌꾸형 모먼트 미리 사둔 사람들은 가격이 너무 올라서 오히려 너무 안 팔려서 쌓일 것 같은데 그치 않아?
아니.
지금
가격 안 떨어질 것 같아. 지금 나와 있는 모먼트들만 봐도 가격이 너무 비싸서 지금 모먼트는 이제 넘사벽 카드 되는 거야. 이게 우리가 인정하기 싫지만 우리가 그동안 무시해왔던 그 소크라테스 이런 선수들, 나 DMB에서 살려고 했던 선수들 있지.
어쩔 수 없어요. 와, 그치, 못 사.
이제는 점점 더 넘사벽 될 것 같아.
맞아요.
그러면 이제 걔네들이 가격 비싸지면서 따라서 사실 이제는 강화 재료로 쓰려고 했는데 이제 이런 거 말고 금카 찾아서 써야 되겠네. 아이씨, 근데 또 걔네 따라서 금카 가격이 또 올라가는 거 아니야?
맞지.
재료값도?
오히려 오를 수도 있죠.
예를 들면 큰 강화 할 때 쓰는 재료들 뭐 120에서 120 이제 넘어가는 금카들 이런 것도 좀 모르겠네.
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왜냐면 모먼트 가격이 오르니까. 지금 120이 내가 알기로 재료값이 5천억 정도 하거든요. 금카 가격? 이게 6천억이 되고 막 7천억이 되면은 보통 이제 6천억에서 7천억까지도 있긴 하거든. 재료값도 올라가겠네. 예를 들어 초기 설정가인 45조 펠레를 확정으로 교환으로 만들어보자. 아이콘 TM 코인은 차치하고 아이콘 프리미엄 TM 코인으로 모아보자. 그러니까 이게 사실 여러분 저는 2853개라서 우리가 맨날 생각하는 그 코인 있잖아.
에,
그거라서 나는 되게 적은 금액인 줄 알았거든? 근데 이게 또 프리미엄 코인이어가지고 기존에 있던 거랑 좀 다른 거지.
맞지. 달라 진짜.
그래서 얘를 일단 사가지고 열쇠를 돌리는데 27,000원인데 확률을 뚫고 완제 코인을 먹어야 한다. 선수팩을 먹는다면 꽝이다. 상자를 먹으면 완제 코인 플러스 조각 1개를 준다. 코인 5개는 완제 코인 1개니까. 즉 펠레를 확정으로 교환하려면 열쇠당 코인 1개를 먹는다는 가정하에 93개 개수 제한.
심지어 계산 하다 만 거야 저게 지금.
그래서 저 가격이 44조라는 얘기였네.
가능. 그렇죠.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교부를 쓰자. 그냥 이거예요. 이게. 어렵지 않아요. 계약서, CC코인, 아이콘 5카. 이게 0.5%.
이거. 그러니까 확정으로 먹으려면 돈이 존나 많이 들고 다른 방법으로 먹으려면 이 0.5%의 확률을 뚫어야 되는 거잖아. 와.
아.
그러니까 7,700만 원 쓸래? 아니면 0.5% 뚫어볼래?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와.
근데 아니 근데 사실 아까 사람들 말로 그래서 일리가 있는 게 그냥 교불카드 쓰는 게,
같은데? 맞아요. 교부 진짜.
야 이거는 진짜 빡세긴 하겠다. 정말 금액 진짜 개 많이 들어갈 것 같긴 하네.
맞지?
와 이건 진짜 여러분 살벌하긴 하다. 이거 진짜 모먼트는 내 생각에는 없는 카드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
그쵸?
그냥 금카 하나 쓰고 말아야지.
맞지?